네, 안녕하세요. 다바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엑기스, 정말 알찬 매물입니다. 엑기스 매물, 올상가, 올상가 건물이에요. 아, 세입자가 전문직, 대부분 전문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실률이 전혀 걱정, 걱정 없는 아, 그런 올상가, 꼬마 올상가 건물이에요. 아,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아, 경기도 의정부, 의정부시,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가 경기도 의정부 세무서입니다. 의정부 세무서라고 여기 보시죠? 자, 의정부 세무서입니다. 의정부 세무서. 여기가 의정부 세무서예요. 의정부 세무서 바로 옆에 의정부 시청입니다. 시청. 그리고 앞에 여기 보이시죠? 어, 여기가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 시청역이에요. 의정부 시청역. 아, 의정부 경전철입니다. 지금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매물이 여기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 시청역에서 바로네요. 뭐 지금 한 직선거리로 한 이백 미터 정도예요. 여기 앞에 보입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의정부 시청, 시청 앞에서, 어, 그 다음에 의정부 시청과 여기 의정부 세무서를 기준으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올상가 건물입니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세무서 나와서 여기 세무서에서 일 보시는 분들이 어, 가는 곳이 대부분 세무사, 세무사 사무실을 찾겠죠. 세무서 나와서 바로 앞입니다. 바로 앞 횡단보도 코너 건물이에요. 어, 이 앞쪽으로는 여기는 녹지 공간에서 상가가 없습니다. 상가가 없는데 이쪽 편이 이제 상가가 있는데 화면에 보신 것처럼 대부분이 아, 업종이 세무사입니다. 세, 대부분이 세무사예요. 대부분이 세무사. 여기 위로 여기 경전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오늘이 한글날이에요. 한글날이라서 어, 대부분의 세입자들이, 아, 세무사들이 오늘은 쉬네요. 쉬고 있어요. 지금 횡단보도 다행히 불이 바뀌어서 어, 횡단보도 건너가고 있습니다. 자, 횡단보도, 세무서 횡단보도 건너서 바로 첫 번째 여기 코너 건물이에요. 첫 번째 코너 건물입니다. 횡단보도 건너자마자 첫 번째 세무서, 바로 횡단보도 건너면 세무서입니다. 여기 횡단보도 건너서 상가 건물이 이쪽으로 쭉 연결되어 있는데 첫 번째 여기 건물인데 코너 건물입니다. 자, 이 건물이에요. 보시면은 간판이 전부 세무사, 정협 세무사, 법 세무사, 전부 다 세무사입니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세무사라고 보시면 돼요, 업종이. 그리고 이 주변에 여기 바로 옆에는 순복음 의정부 교회가 있네요. 의정부 교회가 있고, 그 뒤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으로도 세무사 그 바로 세무서 바로 앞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 뒤쪽으로도 상가 건물들이 세무회계 전부 다 세무사 관련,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무사, 세무사고 여기는 이제 한국정보토지공사네요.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코너 건물이에요. 세무서 바로 앞에 있는 코너 건물. 대지가 아, 백십구 평입니다. 백십구 평이면은 약 백이십 평 나오네요. 백십구 평이고, 어, 이 건물은 준공이 천구백구십 년 유월, 천구백구십 년식입니다. 구십 년식인데 이 건물이 약 일 년 전에 전체 리모델링을 했어요. 보신 것처럼 아주 신축급으로 리모델링을 다 했습니다. 아, 다 하고 뭐 입지야 뭐 세무서 바로 앞이니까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정형 형협 사무소, 다올 세무사, 세무법인 가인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세무사만 들어왔습니다. 아, 주차장이 없어요. 주차장이 없는 게 하나의 단점이지만은 코너 건물로서 입지는 아, 더할 나위 없습니다. 입지는 이만한 입지가 의정부에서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상가 건물은 공실률이 없어야 됩니다. 아, 공실률이 없으려면 입지가 좋아야 되죠. 어, 요즘은 입지가 좋은 곳에도 공실률이 있는데 여기는 세무사, 세무 전문직입니다. 전문직이고 세무서 바로 앞이에요. 여기 어, 의정부, 의정부 세무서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에 첫 번째, 첫 번째 건물이면서 코너 건물입니다. 코너 건물, 이렇게 코너 건물로 리모델링을 다 해놓았어요. 리모델링을 싹 해놓았습니다. 손볼 것이 하나도 없어요. 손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 옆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지는 백십구 평, 약 백이십 평 정도 나오네요. 대지는 어, 백십구 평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건물, 지상 사 층 건물이에요. 지하 일, 지상 사 층 건물. 전부 다 세무사, 세무사 업종. 보시면은 가까이서 이렇게 잡아두면 세무업종. 자, 이쪽에 도로입니다. 도로고 경계는 여기까지네요. 경계는 여기, 여기까지예요. 이쪽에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자, 경전철 바로 앞쪽 대각선 아, 오십 미터 앞이 어, 의정부 어, 세무서입니다. 세무서, 의정부 세무서. 자, 의정부에 오시는 분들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건물이라고 봅니다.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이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도 건물이 있는데 다 세무사입니다. 세무사, 회계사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주차장이 없네요. 이 건물들이 주차는 이 안쪽에 교회 저 공짜로 쓰는 저 지금 주차한 곳이 굉장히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 가면은 아, 교회에서 무료로 쓰는 어, 주차장하고 옆쪽으로 저기 이제 개천이 하나 있는데 개천 옆으로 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쪽도 보시면은 다 세무사예요. 세무사. 다 세무사입니다. 업종들이 주변에 다 세무사예요. 자, 여기에서는 어, 의정부 세무서 앞에서는 가장 좋은 입지입니다. 의정부 세무서에서는 가장 좋은 입지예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공실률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습니다. 수익성 건물은 공실률이 있으면 어, 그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죠. 어, 수익성 건물로는 가치가 떨어지는 어, 그런 건물인데 여기는 공실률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어, 그런 물건입니다. 의정부에서 이렇게 전문직이 들어와 있는 이런 코너 꼬마 상가 빌딩은 아마 이 건물보다 좋은 건물은 없을 거라고 평가합니다. 아, 입지는 진짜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안에 외부는 리모델링을 이렇게 해놨는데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부 계단을 해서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지하도 여기는 그 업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하는 여기 스튜디오, 스튜디오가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뭐 경매, 행정사, 세무사 다 세무사입니다. 자, 일 층, 오늘 한글날인데 일 층에 세무사 사무실에서 나와서 꽃밭에 물을 주고 있네요. 자, 여기 화장실 보시면은 지하, 스튜디오, 일 층 세무사, 세무사, 이 층 세무사, 세무사, 삼 층 건축사, 세무사, 사 층 경매, 행정사. 자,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실입니다. 공실 없습니다. 자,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합니다. 자, 깔끔해요. 여기 보시면은 세무사. 오늘 한글날이라서 다 쉽니다. 다 쉬어요. 여기 이 층 보셨고, 여기가 이 층 화장실입니다. 이 층 화장실이고요. 삼 층 보겠습니다. 삼 층도 여기는 건축사 사무실이네요. 건축사, 건축사 비호. 여기는 세무법인 가인. 이렇게 오늘 한글날을 다 쉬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실, 화장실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리모델링을 싹 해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화장실도 손볼 것이 없습니다. 일 년밖에 안 됐어요. 리모델링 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경매 행정사, 경매하는 것이고, 여기가 또 하나 공실을 쓴데 나갔습니다. 지금 현재 만실이에요. 만실로. 여기가 이제 사 층 화장실입니다. 사 층 화장실. 이렇게 깔끔하게 리모델링 해 놓았습니다. 옥상을 한번 볼까요? 옥상에 문이 열려 있으면 옥상 한번 보겠습니다. 옥상을 자, 다행히 열려 있네요.
자, 여기 중계기에서도 월세가 들어옵니다. 중계기. 중계기에서도 들어오고요. 자, 여기 옥상은 방수를 이렇게 해놨네요. 자, 에어컨 실외기가 옥상으로 다 올라와 있고, 여기서 보니까 다 보이네요. 자, 의정부, 저기 경전철, 의정부 시청역, 어, 바로 앞쪽이 시청이고, 여기, 여기가 이제 세무서입니다. 의정부 세무서. 어, 이제 주, 이쪽 안쪽이 이제 의정부 시내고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중계기에서도 꽤 수익이 좋아요. 아, 여기가 보증금이, 총 보증금이 이억 육천오백입니다. 이억 육천오백에 어, 순수 월세만 천삼백오십만 원 들어옵니다. 순수 월세만 천삼백오십만 원. 어, 부가세 관리비 포함해서 천오백칠십이만 원 들어옵니다. 천오백칠십이만 원. 부가세 관리비 포함해서 천오백칠십이만 원. 샤시를 옥상부터 다 교체했어요. 이렇게 다 교체했습니다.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옥상. 자, 여기 반대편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반대편 옥상 널찍하죠? 옥상 방수도 다 해놓았고요. 여기서는 저쪽 시내가 이제 의정부 시내가 다 보이네요. 의정부 시내. 다시 이렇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의정부에서 이런 상가 빌딩, 의정부뿐만 아니고 수도권에서 이런 상가 빌딩 보기 힘듭니다. 입지는 진짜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입지는 두말하면 잔소리. 수익성 건물로는 전문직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세무서, 의정부 세무서 바로 앞입니다. 공실률이 생길래야 생길 수가 없어요. 자, 공실률 걱정 없는 여기 의정부 세무서 바로 앞 꼬마 올상가 빌딩 지하 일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대지가 백십구 평이에요. 대지 백십구 평. 음, 여기는 천구백구십 년도 준공인데 최근 약 일 년 전에 전체 리모델링해서 아, 준신축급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현재 세입자들은 대부분 보신 것처럼 세무사, 세무사들로 어, 다 만실이에요. 만실로 공실 없이 잘 돌아가는 그런 꼬마 올상가 건물입니다. 자, 총보증금 이억 육천오백에 월세가 천삼백오십만 원이에요. 월세가 천삼백오십만 원, 천삼백오십이고, 어, 부가세 관리비는 별도입니다. 어, 부가세 관리비 포함하면은, 어, 천오백칠십이만 원 나와요.
자꾸 세무서를, 의정부 세무서를 강조할 수밖에 없네요. 세무서 나와서 상가가 없습니다. 바로 앞에 첫 번째 마주하는 건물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꼬마 올상가 건물이에요. 리모델링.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세무, 저 세무사입니다. 세무사. 세무사 사무실로, 어, 채워진 리모델링이 완료된, 어, 대지 백십구 평, 어, 지하 일 지상 사 층 꼬마 올상가 빌딩. 어, 요 매매가 말씀 안 드렸네요. 매매가 삼십구억에 시작해서 지금 삼억을 최근에 갑자기 확 내렸습니다. 그냥 훌훌 정리하려고 털어버리려고, 어, 건물주분께서, 어, 삼십육억에 주셨습니다. 삼십육억에. 지금 네이버에는 삼십구억에 다른 부동산에서 여러 곳에서 지금 장, 광고가 나가고 있습니다. 아, 삼십육억에 저한테 주셨습니다. 자, 이런 매물, 아, 수익률 오 퍼센트가 넘네요. 그렇게 보니까, 아, 이런 매물 없습니다. 보증금 이억 육천오백에 월 천삼백오십 들어오는, 어, 세무 전문직이 들어와 있는 꼬마 올 상가빌딩 세무서 바로 앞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의정부시, 어, 시청하고 세무서 바로 앞에 있는, 아, 꼬마 올 상가빌딩, 아, 화면에 보이는 꼬마 올 상가빌딩 삼십육억, 어, 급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매물과 정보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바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